네, 안녕하세요. 저번 편에 깔쌈하게 패션을 맞춘 킬러라고 합니다. 아, 몸도 좋아요. 하, 몸도 좋고 패션도. 하. 자, 오늘은 스토리를 진행하는, 진행하는 게 아니라, 자, 킬러의, 킬러가 이제껏 받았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스트레스 해소 시간. 이 스트레스 해소 시간은 경찰에 잡혀서 끌려가던 총에 맞아 죽던 그거 아무런 상관없이 그냥 저는 무지막지하게 애들을 패면서 죽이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겁니다. 이렇게 빡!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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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자, 저렇게 도망가면은 도망가, 너가 도망가. 아주 교육이 안 됐죠? 저런 거는 이렇게. 심지어 사람, 아, 여긴 아직 그게 없는데 사람이 모여있으면은 그냥 걷다가 총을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쏴 죽이고, 머리 뜨도 상관없고. 경찰 와봐. 크, 돈, 돈, 돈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고. 자, 이렇게 완전 미치광이처럼. 어디 가니? 어, 왜 내려? 응? 크, 여기는 운전이 클래스지? 끄자! 우리 김이만 꺼져. 응? 빠라랑. 아, 진짜 이랬으면 좋겠다. 지에서 가능한 거지. 자, 스턴트 한번 찍어볼까? 빠라바라바라. 아하. 오호, 멋있고요. 지티에이의 좋은 점은 차가 빡살나는 게 정말 현실적이야. 뺑뺑 하루살이도 찬란한. 오호호. 꺼져. 여긴 내가 왕이야. 어, 오토바이 탈까? 어, 나 지금 오토바이 아닌데. 빵, 빵, 하루살이도 그냥 꺼져. 응. 힘 좋죠? 기능 다 날려버리네. 오호호. 아하, 오토바이 타니까 기분 좋다. 두 번째 다 부수고, 원래는 피하려 했지만, 자, 이렇게 딱 이거 일부러 노린 거죠. 와! 아야, 야, 이거 바퀴가 무거워서 들리지가 않네. 꺼져라, 여긴 내가 왕이야. 꺼져. 아하. 바라바라 바라밤 바라바라 바라밤. 아, 바라. 어, 역시 빵. 전 차에 박아도 날아가지 않죠?
워낙에 몸이, 워낙에 몸이 갑바가 세서 짱! 멋있고요. 끄지고요. 죽어요. 아, 오토바이 방탄력 보셨습니까? 절대 안 터지는 방탄력. 자, 이걸로 오늘의 목표를 찍겠어. 내가 갈 수 있는 맵에, 맵을 뺑 도는 거야. 아, 이걸로 산타, 이걸로, 이 오토바이로는 산타기가 좀 힘드니까 목표를 왜 찍어? 자, 우리 저 해변가로 갑시다. 해변가에서 여자들 한번 꼬실까? 빵! 어, 차에서 연기나. 바라바라바라밤. 경찰 끄지구연. 다 밀어버리고. 앞에 거기 여자 팬티 보인다. 우르르르 뽀로로 오토바이. 와, 아, 이거 통과했으면 멋있었는데. 두 개 됐어. 응, 꺼져. 이때쯤에 차를 바꿔야 돼. 진짜로 이때쯤에 차를 바꿔야 돼. 아니, 어, 오, 안 떨어졌어, 안 떨어졌어. 어, 제발. 응, 제발. 응, 제발. 응, 제발. 제발. 여기서 총 맞았다는 건 진짜 각이야. 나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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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지금 해변가로 가야 된다고. 잠시만, 가야 될 길이 없어. 오케이, 택시, 오케이, 택시. 일로와, 택시, 택시. 택시, 택시, 택시. 택시. 아니, 지금 이거 택시 각이죠? 빠라바라바라밤. 택시 경적. 이, 아, 이거 부금. 이거 어떻게 꺼? 잠시만. 잠시만, 노래 어떻게 꺼? Shut up! 와, 총 쏘는 거 봐. 미친. 벌써 연기나? 총 쏘가지고. 와, 경찰들 총 쏘는 거 보소. 아, 해변가 좀 가겠다는데 이 사람들이. 하, 나의 인기란? 빵빵바랑빵. 자, 긴급 탈출. 어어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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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, 무빙, 총 다 피해주는 무빙. 헛, 헛.
아니, 아니, 저 차 말고, 저 차 말고. 아, 그래, 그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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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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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응, 꺼져. 응, 아우. 꺼져. 바라바라, 바라밤. 어, 총 작작 쏘세요. 어우, 야, 경찰. 저거, 저기 있는 거 실제였으면 직사였다. 나도 직사였지만. 아! 아, 경찰차 꺼져. 몸빵도 약한 게. 밀어버리고, 와, 저, 소화기 터뜨려주고. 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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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윙, 윙, 하루살이도 꺼져. 아, 역시 오토바이가 각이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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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여긴 땅으로 다니는 겁니다. 와. 크, 저희 드리프트 보셨습니까? 그냥 땅으로. 와, 여기까지 총 쏘는 거 보소. 해변가에, 와, 여기가 그 놀이공원. 이건, 이건 거기야. 지티에이 파이브에도 이런 경치가 있었어. 하지만 맵이 여기보다 좋지. 맞아, 저, 저거 보여줬고. 오오오, 깜놀. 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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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꺼져. 오, 드리프트 각이고요. 저기 뭐지? 빨간 호리. 뺑! 어, 연 날렸어, 지금. 와, 와, 시민 피했어. 딱 치면서 위로 붕 뜨는 그런 컬렉션을 보여주려, 아니, 그런 액션을 보여주려 했는데. 웅, 빵. 응, 꺼져. 오, 낙법 각이죠. 자, 이렇게. 어, 멋있고요. 와, 경찰도 총 쏘는 거 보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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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떠. 제발 사람 살려. 제발. 멋있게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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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비켜. 부어. 따. 와, 멋있었다. 솔직히 간지다. 빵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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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죽을 뻔했네. 오호. 안녕, 더밀로 들어갈 거지, 둥.